얼마나 이쁜 책상인데 이렇게 쓰면은 이거 한번 볼게요. 책을 한번, 아, 이게 방을 한번 샅샅이 공개합니다. 뚜아뚜지의 어? 지저분한 방을 샅샅이 공개할게요. 네. 어떻게 애들이 방을 쓰는지.
좋아, 너지?
티비.
내 주잼.
뚜지 뭐해? 핸드폰. 또, <laughs> 또 잊어버렸쥬? 어? 스마트폰 또 잊어버렸쥬? 헤이, 헤이, 딸, 딸.
너, 너.
핸드폰 또 잊어버렸쥬? 이번에 또 잃어버렸다고 해서 이거 소파 다 드러냈는데도 없쥬? <laughs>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응? <laughs> 왜 샀어? 핸드폰?
아, 아, 아,
<laughs> 핸드폰 왜 샀냐고. 어? 이럴 거면 해지해.
아.
이럴 거면 해지해. 야, 이거 아빠가 너네한테 할 말 있었는데 아빠가 아까 너네 방 가보고 깜짝 놀랐어.
왜?
진짜 이렇게 어지럽힐 수가 있나요? 어떻게 어? 정리 정돈을 이렇게 할 줄 모르죠? 응?
치웠다고요.
에?
우리가 치울 정도로 치웠다고요.
아니, 방을 좀 깔끔하게 써야지, 이 사람아. 방 그렇게 더럽게 쓰면 바퀴벌레 나와. 야, 너네 방 한번 가볼까? 뚜아뚜지의 방입니다. 제가 아빠, 아빠가 들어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바라바라바. 이게, 야, 이게 방이야, 돼지우리야.
빠라바.
어? 아주 그냥, 어? 뭐야, 이게.
여기서 찾아볼까?
어? 어? 뭘.
핸드폰.
아니, 핸드폰이고 나발이고, 응? 야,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야, 너네 방 꾸밀 때 아빠 뭐라 했어? 어? 이 핑크색 아빠가 저 얼마, 얼마나 힘들게 페인트 칠한 거 알아, 몰라?
알아요.
아는데 이렇게 방을, 물론 아빠 저 운동기구 있잖아. 저거 아빠 치워줄게. 아빠 하지도 않는데.
치워.
알았어, 알았어. 저거 치워줄게.
당장 치워.
치워줄게. 근데, 야, 책을 보면 꽂아놔야지.
치워.
책을 보면 꽂아놔야 되고, 책상도 임마, 이거, 어? 얼마나 이쁜 책상인데 이렇게 쓰면은 이거, 어?
먹을래요?
<laughs> 뭔데요? 한번 볼게요. 책을 한번, 아, 이게 방을 한번 샅샅이 공개합니다. 뚜아뚜지의, 어? 지저분한 방을 샅샅이 공개할게요. 네. 어떻게 애들이 방을 쓰는지. 정리 정도는 안 배웠나? 어? 어? 너네 어린이집 다닐 때 배우지 않았어? 아, 어린이집에서 안 가르쳐줬나? 정리 정도는? 야, 책상을 말이야. 어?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책은 책꽂이에, 학용품은 여기 위에.
내가 한 거 아니야.
그러면요.
우리 모두 다 한 거야.
<laughs> 무슨 소리야?
자, 야, 너네 한번 치울 줄 보니까 맨날 엄마한테 혼나지. 어? 거실에서도 어질러, 안방에서도 어질러. 얘네들은, 얘네들은 그냥 돌아다니면서 그냥 어지르는 대장들이야, 그냥. 어? 어? 이거 봐. 저것도 의자에 하라고 했는데 발로 밟고서 막, 어? 스케이트도 아니고. 이게 스케이트보드야?
저번에 이걸로 스케이 노래한 거
어? 야, 바닥에 책만 벌써 몇 권이야, 이게. 또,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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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거 다 읽은 거야.
그냥 이 옷은 뭐고, 바이올린은 또 뭐야? 바이올린에다가, 어? 환장하겠네, 아주. 그리고, 응? 우리 구독자분이 선물해준 거, 이거 식물도, 어? 예쁜 곳에다 딱 이렇게 올려놓고, 그래야지. 아, 왜 똥집해? 어? 아, 여기다 이렇게 딱 올려놓고, 어? 아, 너 뭐야 또? 내 지금 똥집, 나 지금 똥집하게 생겼어, 지금?
<laughs>
아빠 화났어, 지금. 아빠 부드럽게 얘기해서 그렇지. 어? 아빠 화났다고. 이렇게 방을 쓰면 어떡해요?
아마 그렇게 말하는데 하는 거 맞아?
어? 아? 그거 어떻게 말해야 돼? 야, 이놈들아. 방을 이렇게 쓰라고 했어. 어?
이야! 이렇게 해야지.
아, 아, 그렇게 못하겠어. 그렇게 못하겠고.
해봐.
야, 옷은 옷걸이에, 책은 책꽂이에, 저 뭐야? 야, 팝잇을 갖고 놀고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쏟아버리면 어떡하니? 팝잇도 딱 그, 어디 하나 딱 정해가지고 딱 놓고.
방을 잘 쓸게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방을 잘 쓸게요.
야, 하나하나 좀 같이 좀 치워보자고. 응?
나도, 나도. 아빠 잔소리 하지 마.
<laughs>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아. 야, 너네가 알아서 안 하니까 내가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야, 너네가 지금 고학년이었으면, 삼 학년, 사 학년이었으면 진짜 아빠한테 혼났어.
<laughs>
이렇게 방 쓰면. 근데 지금은 너네가 아직 어리고 일 학년이기 때문에 아빠가 부드럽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이럴 수 있지만, 그래도 되게 힘든 게 뭐냐면 엄마 아빠가 너네 쫓아다니면서 계속 치우잖아. 거실도 쫓아다니면서 치워. 쓰레기 봉투 들고 다녀야 돼. 너네 그리고 뭐, 어? 뭐야, 사탕이나 그런 거 먹으면 왜 바닥에다 껍질을 놔서, 어? 맨날 아빠 치우게 만들어.
난 버려.
쓰레기통에다 넣는 거. 뭘 버려? 아까 전에도 저기 뭐야, 텐텐 먹고서 껍데기 그거 누구야? 어? 바닥에 한 거.
수지다.
너네잖아. 어?
수지다.
그래서 그거 지금 계속 치우고 왔구만. 여기도 지금 진짜 장난 아니야. 지금. 어떡할 거야. 아, 책을 책꽂이에 꽂아, 꽂아봐. 어? 일단은, 응?
왜?
지금 <laughs> 빨리 움직여. 하기 싫어서 미기적 미기적 되지 말고 아빠도 할게.
아, 움직이기 싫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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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럼 난 책을 꽂을게.
어, 책을 꽂아봐. 책 꽂.
난 팝잇 할게.
어, 팝이 정리하고, 어? 아빠가 조만간 더 사줄게, 그거.
응?
신제품 나온 걸로.
더 사준다고?
어. 요즘에 그게 유행이더라, 진짜, 이게.
자, 요거는.
이게 왜 유행인지는 아빠는 진짜 전혀 이해가 안 되는데.
자, 요거는.
예. 그래, 우리 소중한 책인데, 우리 소중한 책도 책꽂이에 꽂아놓으세요. 빨리.
가자.
어딜 가, 이놈아.
<laughs> 도망가.
어? 도망가면 안 돼.
기타 들고 아빠 찬스를 피해줘.
<laughs>
팝잇 들고 아빠의 잔, 잔소리 피하러 가자.
잔소리 공격! 너 왜 방을 이렇게 써? 빨리 치워. 방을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야. 나쁜 어린이인 거야.
잔소리 그만!
말하면 <laughs> 빨리 치워, 빨리. 야, 아빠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좀 정리하고 있어.
네. 근데 소아야, 내가 아까 발, 밟아서 아! 했던 거, 그 밟았던 거 뭐니? 뾰족한 거였니? 몰라. 너 어디 있느냐? 빨리 와라, 내 핸드폰. 야, 좀 그만 치고. 어? 야! 모자 좀 벗고. 안 아픈지 안 아픈지 모르겠어. 뭐야? 뭐 한 거야? 뭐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멜로, 멜로.
자, 뭐야? 그거 왜 올라가?
맨날 올라가는데.
어?
맨날 올라가는데.
아, 그래? 아, 올라가서 올려놓는 거야? 야, 조심해.
맞아. 어?
조심하라고. 떨어질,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수지, 수지가 여기 잘 봐주고 있고, 나도 수지 올라갈 때 내가 잘 봐주고 있어.
음. 이렇게 깔끔하니까 얼마나 좋아. 어? 아, 깨끗해라.
근데 치우, 치우니까 공간도 좀 넓어지네.
그래, 맞아. 응? 이거 하나하나 배워가는 거지. 응? 어, 이거 보드게임도 엄청 많아서 이것도 정리해야 되는데. 이거는, 아니야, 이거는 아빠가, <laughs> 이 자식아.
정치가 정리해.
엉덩이 때리지 마. 아, 그 책도 많기도 하다. 이게 옛날에 보던 책은 이거 다 처분해야 되는데, 이거. 애기 때 보던 책 이제 안 보잖아, 그지?
맞아. 맞아. 너무 글씨가 쉬워.
어?
너무 글씨가 쉬워.
그 자신감 뭐지?
하하.
음, 이거 위에 정리해야 되는데.
하하. 하하. 하하.
이런 것들은, 어?
헬로. 왜?
야, 여기 있잖아, 네 핸드폰. 어? 여기, 네가 여기다 올려놓은 거를 까먹고, 어? 거실에서만 그렇게 찾으면 그게 나오냐? 어? 며칠 만에 찾은 거지, 이거?
이거 한 삼 일?
거의, 아니, 무슨 삼 일이야. 한 오 일은 더 됐겠다, 야. 야, 핸드폰 가져, 가지고 방에 들어오지 마, 이제. 거실에만 있어. 잊어버리니까. 목걸이 꼭 하고, 알았지? 어?
나 목걸이 차.
얼마나 전화가 많이 왔을까? 야, 그만 때려, 너는 나를. 다 치운 거야? 다 치운 거야?
아,
검사할 거야. 짜자잔. 자, 이렇게 목걸이를. 자, 야, 너. 어?
나는?
목걸이 하고 다녀. 어?
나는 충전하고.
하나 어디 갔지? 목걸이?
충전 없.
충전하면 되지. 이제 목걸이 하고 다녀. 너는 특히. 알았지? 뚜지는 안 잊어버리니까 아빠가 목걸이 찾아줄 테니까. 너는 맨날 잊어버리니까 너는 꼭 목걸이 해. <laughs> 알겠지?
알겠어.
그리고 방으로 갖고 들어가지 말고 거실에만, 거실에서만 하세요. 알겠죠? 그래야 찾기 좋지. 이거 며칠 찾는 거야. 이거 소파 다 드러내도 없잖아. 네 방에서 찾잖아. 어? 알겠지? 그리고 앞으로 어지르지 말고 방 깨끗이 쓰기 약속해요.
내일도 치부해.
약속, 약속해요.
찌.
어지럽히지 않으면 치울 일이 없잖아? 자, 약속. 약속해줘.
약속해줘.